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음, 인정? 일단 여러분들 오늘 공지가 떴는데 내일 뭐 정확한 공지가 나온다곤 하지만 이제 HOL 신규 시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글로벌 피파모바일 쪽에서 나왔다는 것 같은데 이벤트 내용을 싹 보여드릴게요. Hall of Legend 이벤트, 위대한 선수들의 발자취를 따라서 그들의 경력에서 중요한 순간을 여행하고 뭐 아이템을 뭐 잠금 해제하세요 뭐 이런 내용인데, 우리가 뭐 다들 플래시백 일피모에서 플래시백이 나온다고 해서 플래시백을 예상했지만 지금 피파모바일 이십삼 글피모에서는 저기 HOL 시즌이 나왔기 때문에 요걸 기반으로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런 느낌으로 나올 거다라고만 보면 될 것 같아. 음. 명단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여기도 이제 얼토츠 보시면은 이 코인을 통해서 레전드 포인트를 교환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나왔었고, 스킬 게임이나 이런 것도 또 비슷합니다. 음. 근데 우리가 이제 궁금한 거는 어떤 선수가 나오냐인데, 이제 크루이프 쪽 여기에 보시면은 에우제비우, 밀러, 베르캄프, 쿠만, 스토이치코프, 크루이프 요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에시앙 라인인데 여기에 보시면은 고부, 크레스포, 램파드, 조콜, 그 다음에 신규 시즌이 만약에 나온다면 좋을 이제 드록바, 그 다음에 발락, 에시앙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이제 첼시 선수들이 대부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카프라인은 밀란 선수들인데 호날두가 출시합니다. 호나우두, 호나우두가 출시를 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 카카, 셰우첸코 등 보이고 뭐 나카타 이런 식으로 호, 호돈 뭐 이렇게 얻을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밑에 나오는 선수들이 이렇게 있거든요. 제일 오버롤이 높은 거는 여기서는 크루이프, 에시앙, 카푸였고, 그 외에는 이제 뭐 램파드, 조콜, 드록바, 게르트 밀러, 루시우, 카카, 쿠만, 호나우두, 에우세비우, 어? 그 다음에 그 밑에는 뭐 칸토나, 루니, 클로제, 칸나바로, 뭐 소크라테스, 레이카르트, 가투소, 에르난데스, 슈케르, 펠레 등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나올지 안 나올지는 일단 내일 공지를 한번 살펴봐야지 알 것 같고요. 아마 카드 디자인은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외에는 뭐 이제 스찬이라든가 이런 교환 이벤트도 있을 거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